슬슬 드러나잖아요. 대장동 그때도 그 회사가 그 뭐지? 오십억을 준 게 국민의힘 소속의 아들한테 제가 알기로는 퇴직금 명목으로 오십억을 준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런 거 보면 이게 국민의힘이 누가 누구를 탓하는지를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도 계속 탓한다니까 지켜보자고요. 잘못된 게 있으면 고쳐나가고 계속 개혁해야 돼요. 여러분, 정치인들끼리 왜 싸우는지 이제 아시겠죠? 저도 처음에는 왜 둘이 계속 싸우는 것만 일부러 보일까 이랬었는데, 정의를 위해서 정말 그래도 조금 노력하려고 하는 그런 쪽에 눈길이 가는 게 사람이지 않습니까? 너무 피하지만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제 삶을 이제 피하지 않는 것처럼 정치도 피하지 않을 겁니다.